<clears throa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랜만에 대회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도 세계 잼버리 대회 성공 개최를 위한 제삼 회 부안 새, 새만금 잼버리 메디오 펀도 어, 대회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오늘 영상의 촬영을 도와주신 어, 천안에 거주 중이신 팀 저서의 김동철 선수입니다. 파워데이터는 김동철 선수의 어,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저 반대편에 엠티비 자전거를 가지고 있죠. 어, 오늘의 주요 목표 어, 역시나 각 부분별 수상을 위해서 저서 트레인이 어, 발동을 할 예정이고요. 많은 라이더들이 현재 어, 비계측 구간을 현재 달려나가고 있고요. 어, 이 내리막 구간을 내려가서 어, 좌회전 후에 이제 계측이 시작되면 콩 구간만 수상하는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착순 천 명, 어, 칠월 육일까지 어, 어, 모집 인원들을 어, 했던 그런 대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앞에 있는 팀 저서의 팀복을 입고 있는 천경현 선수가 아주 강력한 라이더 중에 한 명이죠. 이제 아직은 뭐 계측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어, 라인을 만들어서 천천히 워밍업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사전에 예상했던 어, 어, <clears throat> 준비했던 시나리오대로 초반에 이마은 선수가 엄청 강력한 음, 페이스로 끌고 나갈 거고요. 각 부문별 어, 도움 선수들이 많은 역할들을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좌회전 후 이제 팀원들의 라인을 어, 확인하고 있어요. 콩 구간 계측이 시작하면서 저서 트레인이 시작합니다. 이제 콩 구간만을 시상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구간 어, 아주 강력하게 가야 됩니다. 지금 김동철 선수가 지금 뒤쪽에서 있는데 약간의 싱크가 조금은 맞지는 않지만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이걸 정확하게 맞추기가 사실 상당히 어렵습니다. 대략 일, 이 초 정도는 좀 delay 되는 그런 모습을 현재 보고 있고요. 제일 앞쪽에는 이마은 선수 역시나 어, 어, 피지컬이 워낙 좋은 라이더이기 때문에 평지 약 uphill 구간을 이마은 선수가 거기 구간까지만 오늘 riding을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아주 강력하게 끌 예정이고요. 아주 많은 인원들을 초반에 어, 어, 보냈었지만 지금 아주 빠른 속도로 어, 수많은 선수들을 어, 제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 퍼센트 uphill인데도 불구하고 사십사, 사십오 정도의 속도로 엄청난 속도로 현재 달려나가고 있고요. 지금 김동철 선수 티티 자전거를 가지고 마지막 천경현 선수 roadbike의 어, 최강자 어, 윤중원 선수와의 대결을 위해서 어, 선의의 경쟁을 위해 어, 도움 선수로 어, 많은 역할을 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어, 조금은 아쉽지만 반대편 왼쪽에 차량 통제가 조금은 아쉬운 그런 상황을 어, 여러분들도 보고 있습니다. 더바이크에서 주최한 어, 부안 제, 새만금 어, 잼버리 메디어 펀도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시고요. 지금은 음, 각 부문별 어, 일 위를 모두 다 석권하겠다라고 어, 생각하고 있는 팀 저서의 트레인을 보고 있습니다.
어, 역시나 비경쟁 부분으로 참가한 라이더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병목 현상이 조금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지금 어, 평지 구간에서 오십이 넘는 속도로 앞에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는 임하은 선수 혼자서 말뚝으로 초반 약 uphill 구간, 나는 사, 오 분만 자전거 타고 오늘은 자전거 타지 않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아주 빠른 속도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데이터는 왼쪽 상단에 있는 아, 김동철 선수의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김동철 선수는 현재 몸무게 육십에서 육십일 킬로그램 정도로 어, 일반 성인 남자 치고는 어, 상당히 어, 가벼운, 가벼운 체중을 갖고 있는 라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무게당 파워로 봤을 때 삼백 와트라고 하면 오 점대, 어, 오 점대의 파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uphill 구간, 아직 본격적인 uphill 전까지는 임하은 선수가 최대한 많은 인원들을 어, 도움 선수들을 끌고 현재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앞쪽에 있는 라이더들도 어, 상당히 힘겨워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고요. 어, 같은 코스를 지금 달리고 있던 임하은 선수 이제 제일 왼쪽에 예, 교대를 하고 이제 교대가 끝났습니다. 이제 다음 구간을 달려나갈 거고요. 아, 같은 팀원이 따봉을 알려주죠. 어, 이 초반까지는 모든 역할을 다하고 약 uphill 삼에서 사 퍼센트, 지금 왼쪽에 있는 역시나 강력한 라이더를 끌고 가기 위해서 현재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약간은 도로 통제가 조금 아쉽고, 어, 사실은 최적의 라인을 데리고 갈 그런 코스는 아닌 상황이죠. 어, 최적의 라인으로 갈 거면 가장 인코스로 조금 돌았으면 좋겠지만은 지금 현재 병목 현상 등으로 그럴 수는 없는 상황. 이제 김동철 선수가 바통을 이어받고 지금 바로 뒤에는 천경용 선수를 매달고 아주 풀, 어, 풀 파워로 현재 땡기고 있습니다. 육 퍼센트 uphill인데 지금 현재 파워 사백오십, 오백 와트 정도로 거의 칠 점대로 지금 현재 달리고 있습니다. 칠에서 팔 점대. 역시 김동철 선수도 본인의 순위는 버려두고, 어, 본인이 해줄 수 있는 최적의 역할을 지금 현재 하려고 하는 모습이죠. 어, 이 오른쪽에 있는 라이더들도, 어, 역시나, 어, 준비가 돼 있는 라이더일 텐데도 불구하고요. 아주 빠른 속도로 제껴나가고 있는 속도를 현재 보고 있습니다. 김동철 선수 여전히 파워를 계속 유지하면서 삼백 와트 이상으로 현재 올려가고 있습니다. 아까 사백, 오백 와트보다는 조금은 떨어지는, 어, 와트 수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교대를 할 타이밍이 서서히 다가올 것으로 판단되죠. 역시나 최적의 라인은 구하기, 어, 어, 되기가 힘든 상황. 이제 천경 선수 마지막 발사합니다. 음, 천경 선수의 배달이 완료됐고 이제 천경 선수 본인만의 페이스로, 어, 일 위를 위한 질주를 현재, 어, 달려나갈 건데 역시 천경 선수도 최적의 아마 라인은 그리기가 조금 쉽지 않을 것으로 판단돼 있고 있죠. 아주 빠른 속도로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김동철 선수 어, 역시 앞에 있는 라이더들을 많이 보내고 난 뒤로도 삼백 와트 이상으로, 어, 여전히 회복을 하고도 아주 높은 속도 오 점대, 어, 사 점 후반대 정도의 속도로 꾸준하게 올라가지고 있는 김동철 선수.
역시나 어, 내년 팀 저서에서 아주 많은 활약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역시 어, 많은 경험이 있는 김덕철 선수인 만큼 내년이 기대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역시 사이사이 어, 통제된 구간에서 이제는 김덕철 선수는 모든 역할을 다 하고 어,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고요. 방금 왼쪽에는 어, 여성 엠티비부 일 위 선수의 라이더들도 여-, 어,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다시 회복을 하고 삼백 와트 이상으로 꾸준한 파워를 내주면서 올라가고요. 역시 저서타리 road 이, 그리고 엠티비 일 위, 그리고 엠티비 삼 위, 여성 road 일 위, 여성 엠티비 삼 위까지 어, 모든 구간의 입상을 성공했습니다. 아, 정말로 대단한, 어, 영상을 찍어주신 김동철님 감사하고요. 어, 이